오우가 내 벗이 몇이나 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동산에 달 오르니 그 더욱 반갑고야. 두어라 이 다섯밖에 또 더하여 무엇하리. 어떤이름 이기철. 어떤 이름을 부르면 마음속에 등불 켜진다. 그를 만나러 가는 길은 나지막하고 따뜻해서 그만 거기 주저앉고 싶어진다. 어떤 이름을 부르면 가슴이 저며온다. 흰 종이 위에 노랑나비를 앉히고 맨발로 그를 찾아간다. 아무리 둘러보아도 그는 없다. 연모란 그런 것이다. 풀이라 부르면 풀물이, 불이라 부르면 불꽃이, 물이라 부르면 물결이 이는 이름이 있다. 부르면 옷소매가 젖는 이름이 있다. 사랑이란 그런 것이다. 어떤 이름을 부르면 별이 뜨고, 어떤 이름을 부르면 풀밭 위를 바람이 지나고, 은장도 같은 초저녁 별이 뜬다. 부를 이름 있어. 가슴으로 부를 이름 있어. 우리의 하루는 풀잎처럼 살아있다.